처음에는 이게 priority list로 오셨던 분은 140만 원부터 시작했어. 근데 지금 143만까지 올라갔어. 143만부터 시작이야. 토리. 자, 파인 리지 안에 토리. 모델이 총 4개인데, 그러니까 4번하고 5번은 2층이고 6번, 7번 플랜은 3층이야. 지금 3bed 2.5 bath. 그 다음에 two car garage 1934. 들어오면은 요게 이제 플랜 5, 6랑 다른 게 이게 4하고 7은 여기가 좀 오프닝이 크더라고. 여기가 den이고 <clears throat> 이제 오피스로 쓸 수 있는 거지.
음,
여기다 도어 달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뭐 서랍장 같은 거 이제 껴도 되고, 캐비넷 같은 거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뭐 작은 책상 놔도 되고.
딱 오피스. 음, 음,
그래서 거의 오피스나 뭐 응접실 정도. 들어와서 이쪽이 지금 이제 garage야.
음.
그다음에 여기가 손님용 화장실. 이게 굉장히 컴팩트해.
그리고 심지어 위에 계단 밑이어서 좀 이건 낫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꺾여도 있고, 공간을 뭐 잘 활용을 했다고 하면 하는 거고, 생각보다 헤이즈보다는 작다. 이제
가구를 놓으니까 좀 사이즈를 가늠해 볼 수 있겠다.
사이즈가 생각보다 컴팩트하지? 생각보다 컴팩트하고.
아주 많이 작지는 않아. 어,
근데 여기는 지금 모델 홈이라서 그렇긴 한데, 여기 지금 그 밖에부터 한번 볼까? 밖이 좋아, 여기가.
그러게. 마당이 생각보다 넓더라고. 그치? 요즘, 음,
그렇고 이게 통창으로 이걸 다 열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다 여기까지는 이렇게 시원하게 좀 열 수 있다는 거.
음, 이건 좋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플랜 4하고 플랜 7은 아일랜드가 없어.
음, 갖다 놓은 거구나.
이건 지금 갖다 놓은 거야. 이런 가구를 그냥 갖다 놓은 거고, 아일랜드가 없이 다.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런가?
근데 수납이 만약에 아일랜드를 놓으면 나는 여기가 그때 왔을 때 수납이 좀 부족할 것 같더라고.
수납이 좀 부족해.
근데 아일랜드를 놓으면 이게 서랍이 쓸 수 있으니까.
실제로 여기다 서랍을 쓸 수 있고 밑으로 넣어가지고, 그지?
그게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보면 헤이즐보다도 어떻게 보면 수납이 더 없다? 그지?
이거 왜냐면 이런 게 좀 작거든.
아, 거기는 카페고, 카페.
거기 카페였어? 어,
거기는 카페고 여기는 모노그램이지.
모노그램 들어가.
물 있다.
먹어도 되는겨?
먹으라고 놔둔 거야.
문 닫아야지.
자동으로 안 닫혀?
모기가 있어야?
있어. 뭐 정말 난리야. 아, 정말.
우린 모기는 씨를 말려야 돼.
안 말라. 그래도 씨.
올라가 보자. 2층이니까 올라와서 계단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조그만한 den 공간이 있고, 여기도 이제 뭐 entertaining room 뭐 이런 거, 오피스, 애들 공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제 올라와서 이쪽이 primary야. 확실히 primary가 헤이즈보다는 넓지.
넓다.
넓고
같은 1900인데 넓네. 아, 근데 헤이즐은 아니야.
거기는 3층이잖아.
2층에 공간이 엄청 넓었어.
2층이 더 넓고 공간이 그 수납도 많고. 그러니까 여기 봐봐. 이쪽으로. 여기가 엄청 넓지.
화장실이나
이거 화장실 따로 있고 여기까지 한참이네. 그지?
굉장히 화장실이
그리고 샤워도 큼지막하고.
master bedroom에 힘을 줬구나. 토레이는 헤이즐과 비교하면.
그렇지. Primary closet이 엄청 커. 여기.
<gasps> 와, 그러네.
헤이즐에 비교하면은 closet이 무지하게 크지.
엄청 크네.
이런 것도 괜찮다. 이렇게 안에다 넣어놓고 이거를 다 서랍장으로 짜도 괜찮겠다.
그치. Master bedroom에 힘을 굉장히 줬구나, 토레이는.
Primary bedroom.
아, primary.
그리고 방이 laundry room과 함께 이쪽에 방 하나, 방 두 개, 화장실 이렇게 있는 건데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 여기는 closet도 조금 더 일반 사이즈보단 큰 것 같더라고. 봐봐.
아, 이 안쪽까지 있어서.
안쪽까지 있어서 조금 더 커.
이게 얼마라고?
응?
140 몇만 불? 3만 불?
143 만이야 지금 현재. 현재는 계속 올라갈 거야. 릴리즈 되면서. 여기는 laundry.
룸으로 따로 있구나, laundry가.
Laundry가 room으로 있고 stack up이 아니고.
1900 같진 않다. 2층만 보면.
2층만 보면 넓은데 1층이 생각보다 작아. 방 하나 여기 또 있고 여기 closet.
딱 책상 하나, 애들 책상 하나.
자, 여기 또 역시 좋지. 그러니까 double vanity고 방 두 개가 share하는 double vanity고 화장실하고 샤워 공간이 딱 분리되어 있고 여기 문이 하나 달리면서 여기는 bath인데 굉장히 귀여운 bath야. 일로 와봐. <laughs> 굉장히 조그맣지?
그러네.
굉장히 귀여운 bath. 어깨가 넓은 사람들은 약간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
샤워 그냥 부스로 만들어도 될 뻔했는데.
샤워 부스를 만들어도 옆으로, 그러니까 옆으로 폭이 좀 작아.
아, 근데 그러면 그래도 bath가 아예 없구나, 이 집에서.
내가 여기서 만약에 샤워를 한다 그러면 커튼이 계속 이렇게 나올 거야. <laughs> 이렇게.
물이 엄청 튀겠지.
<laughs> 샤워 커튼이.
오케이. 플랜 5는 없고 플랜 6, 7 봐야 돼.
음,
7부터 보자. 이거랑 1층이 거의 비슷하거든. 플랜 7은 3층이고 2535 square feet. 유일하게 토레이, 헤이즐 다 합쳐서 4 bedroom이야. 4 bed에 3.5 bath. 여기는 3층에 방이 하나 있어.
음,
그게 아주 큰 장점이야. 그러니까 플랜 7이 1500, 15,159만 불부터 시작했었는데, 159만 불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165만 불이야.
음. 가격 많이 올랐네.
지금 이제 계속 release 되면서 가격을 얘네들이 플랜 7이 인기가 많으니까 올렸어.
그러니까 4bed가 인기가 많은 거야.
4 bed라서 그런 거야.
우리가 3bed 살아보니까 4bed가 필요하잖아.
맞아. 들어가 보자. 자, 아까 플랜 4랑 비슷하다 그랬지? 요거는 반대편이지만 들어와서 den이 이렇게 있고 요 안에 요런 공간이 있는 것도 똑같지?
음. 아, 여기가 좀 더 넓다는 거구나.
여기 오프닝이 좀 더 넓다 그랬잖아, 내가. 그래서 문 하나 달기는 플랜 5, 6가 오히려 나아. 근데 여기는 문 달라면 애매해. 뭐 barn door 같은 거 달든지. 그치? 여기가 이제 들어온 garage고, garage에서 들어와서 compact한 powder 하나 있고, 여기.
파우더. 여기가 또 낮고.
여기 조그맣지? 조그맣고. 그 다음에 여기는 비슷하지? 플랜 7도 4 bed고 마찬가지지만 island가 없어.
음,
이건 island가 아니야.
음.
Island가 없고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그리고 위에다 이거 또 안 해놨지, 저거.
얘를 달아야 되겠다, 위에.
안 막아놨어, 위에도. 그리고 여기가 이제 dining area 일자로 쭉 뽑혀 있는 거야.
폭이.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플랜 6나 5는 거기는 island가 크게 있어. 근데 여기는 다른 점은 문을 열고 복도가 이렇게 있다라는 점을 더 좋아하시더라고. 어떤 분들은 문 열고 바로 kitchen이 보이는 게 싫대.
음, 싫다고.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분들은 이제 플랜 4나 플랜 7이 맞고, 문 열고 kitchen이 보여도 상관없다. 그리고 오피스 공간이 조금 더 안에 있는 게 좋다. 그러면 플랜 6나 5.
여기는 밖에 힘을 줬는데. 와, 여기 뭐 피자도 굽고, 바베큐도 하고.
요건 이제 나중에 model home 사시는 분이, 파티 좋아하시는 분이 model home 딱 기다렸다 사면 되겠다.
어, 그러니까. 여기는 <laughs> 진짜, 와, 넓다, 마당이.
이거 다 같이 오는 거잖아. 이거 딱 내 스타일인데? 어?
화덕이 있다, 화덕.
화덕이 있는 건 내 스타일인데? 여기 완전 파티.
어, 그러네.
이거 이 top을 이 밖에 놔두니까 너무 좋다.
그러네.
그냥 이렇게 닦고 뭐 덮어놨다가 여기 완전 파티잖아. 어? 야, 여기 완전 8명 파티 딱인데. 이거 그냥 standing으로 하면은 뭐 한 세 가족 모여가지고 해도 괜찮겠는데.
그치.
아, 너무 좋다.
이렇게 놓는 거 아이디어다. 그냥, 높은 의자로 해가지고.
이거 좋다. 약간 높은 의자로 해서 standing으로 서도 되고, 그리고 여기다 뷔페처럼 놔두고 그냥 들고 다니면서 접시 먹고.
음, 그치, 그치.
어? 완전 nice인데?
좋은 인테리어 아이디어 하나 얻어가네.
응.
자, 올라가 보자. 여기는 3층의 하이라이트야. 2층 빨리 후딱 보고. 여기는 좀 더 작은 느낌인데,
응. 아니야.
여긴 또 재밌는 게 있어. 이렇게
아, 인수이시야? 아, 잭앤질이구나.
잭 and Jill이야. 이렇게 화장실이 Jack and Jill. 여기서 세수하고, 세수할 때 이제 만나겠지?
그리고 화장실 따로 있고.
그다음에 여기 화장실, bathtub. Bathtub이 아까보다는 넓다. 아까보다 넓어.
알았어.
좁진 않다.
여기는 언니 방 같이 이렇게 있고.
여기 방 하나 더 있고,
어.
여기는 3층이 하이라이트라 그랬지?
아, 아까 이렇게 들어온 거지? 저쪽으로 들어가는 거랑 이쪽으로 오는 거랑.
들어와서 계단으로 와서 여기는 이제 laundry. Laundry가 엄청 넓어.
그러게, laundry 넓다.
Laundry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
굳이 이렇게 넓을 필요가 있었을까?
어? 여기 수납 공간도 다 또 감사한 일이지. 여기서 다 개키고 다 할 수 있지. 여기 primary. 여기가 수영장하고 클럽하우스야. 여기가 수영장 저쪽으로 팔 거고, 수영장이 크진 않을 것 같아.
저기 preschool도 있구나.
그리고 저쪽 공간 있잖아. 저기 흙으로 된 공간.
어, 음.
저기 보이지? 저쪽이 이제 몰이 들어올 거야.
아, 여기 우리 게이트 단지는 아니지, 여기?
Commercial. 게이트 단지 아니야. 게이트로 허가를 못 받았대. 자, 여기가 이제 primary suite, ensuite bathroom인데
넓다.
다 똑같이 생겼지? 뭐 특별히 다르게 안 했어. 이것도 기본형인 것 같고. 어? 화장실 이쪽에 있고, closet. Closet을 한번 와봐야 돼요. 뭐.
Closet 다 넓다.
널찍하고
어, 엄청 크다.
창문도 크잖아.
좋다. 좋아.
여기는 3층이 하이라이트야.
이게 100, 얼마라고? 70만?
164만, 165만 불 지금.
뭐 이것저것 한 170만 불 되는 거지.
그렇지, 170만 불 가까이 봐야지. 거의 지금 꼭대기 여기 플랜 7의 3층은 거의 독립된 유닛 같은 느낌이야.
그러네. 거실
거실 있고 방 있고
patio 있고.
patio 있고. 일로 와봐. 여기 거실.
Bonus room이 아주.
그리고 여기 이제 full bath 엄청 커. Full bath가 이거 하나만 있는데 화장실하고 여기 bathtub까지 있고, 그리고 여기 방 하나.
말 잘 듣는, 어?
그리고 walk-in closet 여기 크진 않아.
대학생 누나나 형방이네.
그리고 여기가 patio가 또 이렇게 발코니가 이렇게 있어. 이게 굉장히 커 생각보다.
그러네.
이거 봐.
이제 자, 그 다음에 우리는 플랜 6로 갑니다. 갑시다. 플랜 6는 이것도 역시 3층이고, 요거는 이제 보실 때 플랜 5의 model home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플랜 5 1, 2층 보실 땐 플랜 5 보신다고 생각하셔도 좋아. 플랜 6 2550 square feet 정도 되고 4 bath인데 2 bath는 half bath. 이렇게 들어가 보자. 들어오자마자
아, 이렇게 거실이.
Living room이 있고 바로 이게 kitchen이야. 여기 복도가 없는 거지, 여기 들어와서. 근데 여기는 island가 이렇게 포함이야. 5, 6는. 그지?
이건 없으면 안 되겠네, island가.
그러니까 여기는 수납 공간이 조금 더 있다고 봐야 돼. 왜냐면 여기가 팬트리가 있어. 이쪽으로.
아, 이거 팬트리야.
여기는 garage door고, garage에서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팬트리야.
아, 그래가지고.
여기다 물 놔두고 가야겠다.
아, 팬트리가 있구나.
일자로 이렇게 쭉 거실하고 dining은 여기 kitchen이 중간에 있고, 그리고 여기 아까 플랜 7하고 4는 오피스가 1층에 있었잖아.
Patio가
Den 같은 게 들어오자마자 여기는 이렇게 안에 있어. 그러니까 여기를 방처럼 쓰기가 플랜 5, 6가 훨씬 좋은 거야.
방 4개가 될 수도 있는 건가?
방이 4개처럼 쓸 수 있는 거지. 이거 봐, 오프닝도 크지 않지. 문 하나 달면 딱이지.
그러네.
여기다 뭐 옷장 하나 갖다 놓고 아니면 closet 하나 만들고 방으로 쓰면 딱이야.
그럼.
오피스로 써도 안쪽에 있으니까 bother가 좀 덜 되고.
방이 4개랑 거의 흡사하다. 4개라고 말할 수 있겠네.
그래서 플랜 5가 인기가 많아. 근데 또 플랜 6는 지금 이게 플랜 6잖아. 왜 인기가 좀 덜하냐면 희한하게 3층에 방이 없어. 3층이 그냥 entertaining room처럼 그냥 보너스 공간이야.
보너스 공간이야?
여기가 이제 powder room이고, powder room이 오히려 이게 낫지?
자,
옆으로 있는 것보다.
앞뒤로
옆에 변기가 있는 것보다 이게 한쪽을 이렇게 꽉 채워놓는 게 훨씬 낫잖아. 그지? Model home이라서 lot이 조금 더 넓어 보이고 좋은데, 이거는
넓은 것 같은데? 낫이 넓네.
그리고 좋은 점이 아까 그 오피스에서 이렇게 밖으로 바로 나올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거든.
나올 수도 있고.
그 나는 플랜 6, 플랜 5가 제일 좋은 것 같아. 플랜 5가 인기가 많은 거야.
아, 근데 가격이 만만치 않다.
가격이 세지. <laughs> 학군 때문이야. 딱 들어오면은 바로 계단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고, 이쪽으로 좀 구분돼 있어.
아,
Primary하고. 그러니까 여기는 저쪽이 primary고,
여기 den도 있네. 여기 저것도 로프트도 있네.
들어와서 조그만 로프트가 있고, 여기 laundry.
이게 뭐 과하게 크진 않지. 딱 사이즈 좋지. 여기 이제 뭐 독서하는 건가? 애들 공부하는 건가?
부디 그런 공간으로 되게.
이것도 기본형이라 그랬던 것 같아.
아,
들어가 캐비넷 수납 공간 있고, 들어와서 방 사이즈는
괜찮은데?
지금까지 본 거 중에 서브 방들이 제일 큰 괜찮잖아, 사이즈가. 대신에 이제 3층에 방이 없는 대신에 여기도 잘 뽑았어, 크게. 그 다음에 이 방도 꽤 넓어.
책상 하나, 침대 하나 놓으면 딱 괜찮은 사이즈.
그렇지.
옷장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공용 공간인데 조금 아쉬운 거는 하나야.
되게 황양한 것 같은데? <laughs> 좀.
여기 이제 bathtub이 있거든. 하나야. 전체 하나로 그냥 화장실 이걸 다 같이.
조금 헝하다. <laughs>
여기가 좀 넓어, 그지? 쓸데없이. 그럼 여기까지도 나와도 돼. 이렇게
이유가 있겠지. 규격 사이즈 아니야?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자, 3층 가보자. 여기까지가 이제 플랜 5라고 보면 되는 거지. 이 정도가.
Primary 안 봤어.
아, primary 안 봤구나. 이렇게 primary는 이렇게.
침대 하나, 킹 사이즈 하나 들어갔고.
이게 두 면이 이제 창문이 들어가니까 채광 좋고.
좋네.
여기가 이제 엄청 크더라고. 이게 closet이 두 개야. 하나는 이렇게 sliding door closet이 있고, top이 엄청 큰 게 들어갔지. 중간에 화장실이 있고, walk-in closet이 또 있어요.
이건 좋다, 그지?
이 정도 사이즈로.
수납이 딱.
여기는 여기까지야, 딱. 뒤로는 없어. Walk-in closet, sliding door, 샤워.
그냥 슬라이딩. 이거 하나면 좀 작을 뻔했는데 두 개 나눠지니까 괜찮네.
이 정도? 여기다가는 뭘 놓을까?
빨래 바구니.
딱 좋네. Good idea. 자, 3층 올라갑시다.
걸어 놓는 거.
당구대 놓거나 아니면 가족 탁구대, 영화, 그 정도? 영화 보기에는 여기가 좋거든. 이렇게 퍼지하고 뭐 스포츠 경기 보고.
좋네. 굉장히 엄청 넓고.
저기 화장실이 있고, 여기 이제 closet 하나 있고, linen closet 있고, 여기 화장실. 이것도 half bath야. 샤워가 없어.
그치, 여긴 방이 없으니까 필요 없지.
그러니까 지금 풀러튼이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거거든.
좋긴 좋지.
뭐 공항도 멀지 않고, LA도 가깝고, 어바인도 가깝고. 그렇지만 뭐 LA처럼 뭐 치안이나 이런 것도 이슈도 뭐 좀 훨씬 적고.
여기 학군 좋고. 그러니까 애들 기르기에는 여기 애들 있는 집들이
그치, 한인들이 살기엔 너무 편하지.
한인들이 살기에 너무 좋지. 한인 마켓들 많고 근처에 상권 가깝고.
상권 가깝고.
여기도 역시 멜로로즈가 있어. 근데 이건 아예 금액이 나왔네. 플랜 4, 5 같은 경우는 한 3,800불 1년에.
음, 음,
플랜 6, 7은 4,000불. 그러니까 뭐 1년에 4,000불, 3,000 몇백, 한 4,000불 선이야.
음.
1년에. 살기 편하다. 근데 그만큼
가격대가 있다.
가격이 높다.
<laughs>